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주식투자 가격정보의 마스터 김입니다. 평생 딱 한 번 눌러두면 언제든 다시 찾을 수 있는 구독 버튼과 종목 분석을 둘러보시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는 내용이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살펴볼 종목은 삼성카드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는 029780입니다. 산업분류는 소비자 금융서비스이며 부문은 금융입니다. 종목의 배당금은 1,500원입니다. 2007년 상장 시초가격인 62,000원대에서 2008년과 2009년에 22,000원대까지 하락했었습니다. 이후 2011년 도에 다시 상승하였지만 상장 시초가격인 62,000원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는 다시 30,000원대로 밀려나가게 됩니다. 이후 다시 반등을 시작했지만 50,000원과 55,000원 사이 가격을 돌파하지 못하고 현재 작성일자 기준으로 33,000원 부근에 머물러 있습니다. 일봉상으로는 전저를 무너뜨리면서 하락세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2016년에 만들어졌던 28,000원대의 전저점을 붕괴시킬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결국 30,000원은 1차적으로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졌고 25,000 이하 22,500원 사이 가격이 중요가격대 지지가격대라 볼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만약 하락이 돌아선다면 충분히 상장 시초가격인 60,000원대 돌파를 노려볼 수 있는 가격대이므로 매력적인 매수 진입 구간입니다. 하지만 낮은 확률이지만 25,000 이하에서 22,000 사이 가격 도달 후 반등 시 38,000을 못 넘기고 전저점을 붕괴시킬 경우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한 단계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38,000원이 저항대로 돌면하여 주가를 올리지 못할 경우 메이저들이 다시 한 번 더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오면 16,000원대 이하까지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25,000 이하 도달 시에도 현재와 같은 1,500원의 배당금을 지급된다면 무려 배당금 수익률이 7%대에 육박하게 되므로 장기 투자 시 주가의 위치가 아래쪽으로 얼만큼 향하게 되어도 13년 보유 시 본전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개인 투자자에게는 13년이라는 세월은 너무나도 긴 세월이지만 메이저 투자회사 또는 투자자들에게는 장기적으로 투자해놓아도 손해보지 않는 안정적인 투자처가 됩니다. 물론 3년 동안 1,500원이라는 배당금을 지급해왔지만 4년 전처럼 배당금을 1,000원으로 변경된다면 이야기는 또 달라지게 됩니다. 25,000원일 때 1,500원이랑 25,000원일 때 1,000원의 배당금은 당연히 큰 배당금의 차이가 됩니다. 중장기로 보유 시에도 이러한 배당 상황을 고려하셔서 자신의 평단이 결국 얼마에 맞춰지나 계산을 해보시는 것이 좋으며, 필자는 25,000 이하 진입이라면 괜찮은 매수 구간이라 생각됩니다. 이후 38,000원에서 40,000원 근처 구간을 돌파해낸다면 충분히 상장 시초가 가격인 60,000원 이상도 가능하리라 생각됩니다. 또한 본영상의 내용으로 매입, 매도로 인하여 발생하는 손실, 피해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본 저자의 저서를 숙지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이라면 참고하시라는 용도로 간단하게 제작되었음을 밝혀드립니다. 투자 결정에 앞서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하신 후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주식투자 가격정보의 마스터 김입니다. 평생 딱 한 번 눌러두면 언제든 다시 찾을 수 있는 구독 버튼과 종목 분석을 둘러보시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는 내용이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살펴볼 종목은 NH투자증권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는 005940입니다. 산업분류는 투자 서비스이며 부문은 금융입니다. 종목의 배당금은 500원입니다. NH투자증권은 2007년도에 33,000원대를 기록하지만 2008년도에 8,000원대가 붕괴되며 하락했습니다. 이후 2011년도에 23,000원까지 회복되었지만 주가는 2016년까지 하락세를 면치 못하면서 주가는 8,000원대 급으로 되돌아서게 됩니다. 최근 2017년과 2018년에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며 주가는 2018년 17,000원까지 올라서게 됩니다.
현재 작성일자 기준으로 13,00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매수가로 노리셔야 할 가격대는 12,000원대 이하 진입 시입니다. 12,000원이 붕괴되자마자 매수하시면 목표가는 30,000원입니다. 30,000원 돌파 시 전량청산 또는 일부 청산, 본전 회수 후 나머지 물량을 홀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매수평단을 13,000원 이상은 되어서는 안되며 12,000 이하시라면 중장기 보유 시에도 4년 보유라면 배당금에 따라 평단이 1만원대가 맞추어지며 6년 보유 시 평단이 9,000원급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이렇게 평단을 맞추어 놓으시면 상승세가 전환되고 목표하신 목표가 3만원까지 홀딩하시고 수익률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짧게는 1년에서 2년 그 이상이 걸리는 중장기 투자라면 그동안 회사의 많은 사건 사고도 발생할 수 있고 국내와 해외의 변수가 발생하게 마련이죠. 하지만 대부분 가야 할 가격은 도달하게 됩니다. 인내심을 가지되 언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대기에 물려서 몇 년을 홀딩해도 본전은 오지 않습니다. 좋은 시기에 평단을 낮게 맞추시고 시세는 누군가가 끌어올리기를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또한 본영상의 내용으로 매입, 매도로 인하여 발생하는 손실, 피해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본 저자의 저서를 숙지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이라면 참고하시라는 용도로 간단하게 제작되었음을 밝혀드립니다. 투자 결정에 앞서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하신 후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주식투자 가격정보의 마스터 김입니다. 평생 딱 한 번 눌러두면 언제든 다시 찾을 수 있는 구독 버튼과 종목 분석을 둘러보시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는 내용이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살펴볼 종목은 한국금융지주입니다. 종목 코드번호는 071050입니다. 산업분류는 투자 서비스이며 부문은 금융입니다. 종목의 배당금은 1,300원입니다. 한국금융지주는 2007년에 89,000원을 기록하고 2008년 A 만원 초입까지 하락했습니다. 이후 2009년부터 단계적으로 서서히 상승해왔습니다.
최근 2018년에 들어 종목의 최고가를 경신하고 2007년 위 최고가인 89,000원을 돌파하고 98,000원대를 기록했었습니다. 현재 작성일자 기준으로 하락 후 약간 반등하여 66,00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매수 타이밍으로 노려야 할 가격대는 55,000원 붕괴 시 진입니다. 단, 5만원은 1원도 건드려서는 안되며, 만약 5만원이 1원이라도 깨진다면 직전 저점은 3만원대까지 충분히 밀릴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십시오. 55,000원 붕괴 시 진입하여 5만원이 깨어지지 않고 반등해준다면 목표가는 12만에서 13만원 사이 가격입니다. 그 가격이 돌파하면 전량 청산을 하시고 향후 5년 이상 최대 10년간 쳐다도 보시면 안됩니다. 이는 2008년부터 2만원대를 시작으로 10년 이상 상승세이므로 10년 이상 가격이 6배 이상 7배 이상 상승하면 대부분의 종목은 시세가 끝이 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떠한 종목은 더 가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낮은 확률에 기대하기에는 개인 투자자의 자금력이 남아도는 상황이 아니기에 확실한 수익금을 챙기시고 다른 종목을 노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떠한 종목도 사야 할 때와 팔아야 할 때를 구분하지 못하면 좋은 종목도 나쁜 종목이 될 수도 그 반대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만약 한국금융지주가 종목 최고가를 또 경신하고 상승세를 탄다면 좋은 뉴스와 각종 언론이 찬사를 보낼 것입니다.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전량 청산 후에 향후 몇 년간 낙폭이 과대하다 해도 5년 이상 최대 10년까지 종목은 대세 상승을 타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본영상의 내용으로 매입, 매도로 인하여 발생하는 손실, 피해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본 저자의 저서를 숙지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이라면 참고하시라는 용도로 간단하게 제작되었음을 밝혀드립니다. 투자 결정에 앞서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하신 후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주식투자 가격정보의 마스터 김입니다. 평생 딱 한 번 눌러두면 언제든 다시 찾을 수 있는 구독 버튼과 종목 분석을 둘러보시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는 내용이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살펴볼 종목은 CJ대한통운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는 005940입니다. 산업분류는 다종운송이며 부문은 운송입니다. 종목의 배당금은 없습니다. CJ대한통운은 예전 1980년도에 6,000원대의 주가가 14년에서 15년 후 12만원인 20배 상승을 기록하고 주가가 하락세를 면치 못하였습니다. 이후 정체기를 거쳐서 2005년 1만원이 회복된 후에 대세 상승을 타기 시작한 이후에 23만원이 2016년에 기록되었습니다. 거의 20배 이상이 상승했습니다. 이는 또다시 같은 반복이 15년 만에 나타나지 말라는 법은 없다는 뜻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23만원대의 최고가를 기록한 뒤 주가는 최근 2018년도에 12만원대를 붕괴했습니다. 최근에 반등이 18만원을 돌파해야지 다시 주가는 살아날 수 있지만 현재 17만원대만 돌파하려고 하면 계속 주가가 밀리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평균 단가를 맞추어서 주가를 올리려는 의도보다는 오히려 반대로 올라오면 팔아치우는 힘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CJ대한통운은 18만 3천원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주가는 2013년 위 저점인 8만 700원을 위협하게 될 것입니다. 하락의 사거리는 약 7만 6천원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여러 사정들로 인하여 현재 배당금도 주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의 바닥을 예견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이며 현재로서는 작성일자 기준으로 15만 9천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18만 3천원대를 돌파하지 못하면 당연히 역대 최고가인 23만 4천원을 돌파하지 못하게 될 것이기에 주가는 아래쪽 8만원을 깨러 진행될 확률이 매우 큽니다. 이후 8만원 붕괴가 나오고 현재 계산으로는 7만 6천원 부근입니다. 이후 반등 수치는 약 11만원에서 12만원이 나옵니다. 결국 CJ대한통운이 노려야 할 자리는 7만 6천원 부근 또는 그 이후 반등 후 다시 5만원급에서 재매수를 노리시는 것이 현명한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지금 당장 5만원까지 급하게 하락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소요되는 시간은 장기적으로 매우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종목을 매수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어떠한 호재로 이 종목을 고가에 매수한다면 몇 년을 보유해도 본전이 오지 않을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전개될 수도 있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종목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본영상의 내용으로 매입, 매도로 인하여 발생하는 손실, 피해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본 저자의 저서를 숙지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이라면 참고하시라는 용도로 간단하게 제작되었음을 밝혀드립니다. 투자 결정에 앞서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하신 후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주식투자 가격정보의 마스터 김입니다. 평생 딱 한 번 눌러두면 언제든 다시 찾을 수 있는 구독 버튼과 종목 분석을 둘러보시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는 내용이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살펴볼 종목은 S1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는 0, 1, 2, 7, 5, 0입니다. 산업분류는 오디오와 비디오 장비이며 부문은 경기민감형 소비재입니다. 종목의 배당금은 2,500원입니다. S1은 2003년에서 2004년 17,000원대에서 15년 가까이 7배 상승의 가격이 11만 9천원이 계산됩니다. 즉, 2016년에 기록된 11만 6,500원에 도달은 이미 목표한 가격이 도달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결국 2017년과 2018년에서 10만원과 10만 5천원을 돌파해내지 못하고 신고가를 내지 못하고 현재 작성일자 기준으로 94,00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은 차라리 종목의 최고가 11만 6,500원이 돌파되고 나서 조정시 진입하더라도 현재의 조정 국면에서는 주가가 하락세로 완전 돌아설 가능성이 높다 할 수 있기에 위험한 시기입니다. 현재 가격에서 주가가 11만원 이상을 돌파하지 못하면 주가는 아래쪽 46,000원과 41,000원 사이까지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투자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46,000원대가 붕괴되는 가격이 도달 시 목표가는 7만원까지 보시고 투자하시되 7만원 이상 돌파가 지속되지 못하면 주가는 다시 한 단계 아래쪽으로 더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저자가 생각하는 안전한 주가는 24,000원과 18,000원 사이 가격대 정도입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대로 진행된다 하더라도 그 소요기간은 약 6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되므로 언급드린 가격대에서 반등 시 수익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판단되지만 말씀드린 하락세로 돌아서기 쉬운 종목 이므로 리스크 관리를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본영상의 내용으로 매입, 매도로 인하여 발생하는 손실, 피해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본 저자의 저서를 숙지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이라면 참고하시라는 용도로 간단하게 제작되었음을 밝혀드립니다. 투자 결정에 앞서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하신 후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